지금은 강화 씨사이드힐 캠핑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천이십 년 주말 예약은 이미 다 찼고 평일은 선착순으로 받는다고 해서 급 떠나는 길입니다. 지금은 강화도로 진입하는 다리입니다. 거의 도착해서 보이는 시장인데 장터도 열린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런 장터를 참 좋아합니다. 이따가 와서 먹을 걸 사야겠습니다. 지나가는 풍경마다 대박입니다. 벼가 노릇노릇 익어가는 중입니다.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씨사이드 힐 캠핑장입니다. 높은 언덕을 올라가야 합니다.
제 자리는 바로 이렇게 관리실이 있는 쪽 앞에 자리를 배정받았습니다. 이렇게. 와, 오늘 제 사이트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야, 어, view가 확실히 좋네요. 그쵸? 여기 밑에도 이게 사이트들이 존재하고요.
텐트를 펴야겠죠? 오늘은 에르젠 이화지작 쇼페와 함께합니다. 그시가 없어 발포 매트 위에서 피칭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따라 피칭이 왜 이렇게 안 되던지. 뒤에 차가 와서 잠시 멈추고 차를 바짝 붙여줍니다. 발포 매트 위치를 다시 잡는데 차가 커서 다시 붙여달라고 하셔서 바짝 붙이려고 합니다. 평일인데도 사람이 꽉 찼어요. 발포 매트를 다시 잘 깔아주고요. 팩질을 합니다.
저는 팩질을 하면 디즈니 애니메이션 주먹왕 랄프가 생각나요. 저는 반반씩 말아 올려줍니다. 가구 배치도 시작하고요. 뭐 그래봤자 테이블 하나에 의자 하나입니다. 자충 매트는 그냥 툭 던져놓으면 펴지니까 쿨하게 던져두고요. 추울 수도 있어서 전기장판도 툭. 무슨 소리냐고요? 수납함이 다 망가졌어요. 젠장. 물건들을 하나하나 옮기고요. 접이식 수납함을 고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오늘은 건전하게 탄산수.
오늘은 맥주 말고 탄산수. 네, 어, 오늘의 보금자리 모습입니다. 아, 원래는 롱 베드까지 치고 싶었는데 롱 베드 치기에는 공간이 좀 좁아가지고 숏 베드까지만 딱 쳤어요. 그리고 안에 있는 공간은 뭐 이런 식으로 오늘 솔캠이니까 가볍게 가볍게 <laughs> 저기도 보면 밑에 지금 자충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전기장판 하나 깔고 그리고 이따가 와서 뭐 담요 하나 싹 덮으면 오늘 뭐 끝나는 거죠, 잠자리가. 요렇게 오늘 전경입니다. 자, 보게 되면 이렇게 서서 보면 전경이 좀 좋은데, 제가 만약에 이제 제 자리에 앉아서 보는 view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보면은 아, 뭔가 조금 아쉽죠, 그쵸? 네, 지나다니는 배들도 보이고 하지만 이 울타리가 없었다면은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저는 지금 장터에 나왔습니다. 한번 여기 뭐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꽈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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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배기 얼마예요? 이천 원이요? 아, 순대 없어요? 순대 없어요?
빨리 와!
<laughs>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맛있어요. 막 덩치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예.
이건 찹쌀 밀가루 이거 이건 찹쌀만 갖고 온 거.
아하. 어떡하지? 어, 요거, 그러면, 요거 두 개 주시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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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두 개 주세요.
예.
두 개랑.
딱 이게 개수가 딱 맞아갖고 더 줄 수가 없어.
예. 하고, 요거 두 개 더 가져갈까요, 그러면? 두 개 더 하면 얼마예요?
육천 원이요. 그럼 내 이거 하나 더 줄게 이거.
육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 육천 원.
둘러보다가 떡볶이도 보이길래 그냥 사버렸습니다.
맛있겠다.
순대양이 참 많죠? 꽈배기 한입 해주고 다리를 올려줍니다. 역시 다리는 올려줘야 제맛이죠. 한없이 멍을 때리며 먹는데 먹방이 맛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뒷광고 아닌 뒷먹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뒷먹방입니다. 에이, 소주를 바로 깝니다. 여러분 건배. 병나발입니다. 계속 멍을 때립니다. 바람도 좋고 바다도 좋고 하늘도 좋더라고요. 제 모습이 지겨울 것 같아 캠핑장의 모습을 쓱 보여드릴게요. 위쪽엔 펜션과 카페가 또 있더라고요. 멍 때리는데 캠핑장 강아지들이 찾아왔어요.
안녕. 놀러왔니? 오늘 강아지들이 다 왔어요.
뒤에 있는 건 엄마입니다.
맛있어? 야, 너 음식 별로 없어.
먹을 걸 줘봤습니다.
자, 이거 먹고.
이젠 대놓고 올라타려고 합니다. 귀여워.
아야.
어느덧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불을 보며 멍을 때립니다. 하루 종일 멍입니다. 슬슬 졸음이 몰려옵니다.
잠들까 말까 고민을 살포시 해보고 바로 잠에 듭니다. 레드선! 다음날 아침입니다. 어느새 빈자리가 많더라고요. 평일이어서 다들 출근하셨나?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깨끗해요. 샤워실도 예쁘고 깨끗합니다. 샤워부스도 크고요. 개수대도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아침엔 라면입니다. 그러나 버너를 안 챙겨와서 그리들에 물을 끓여봅니다. 바닥에 다 쏟습니다.
바닥에 더 많이 흘렸어. 다시 더 끓여, 더 끓여. 물이 반밖에 못 떨어졌어, 반. 그래서 반.
다시 물을 끓입니다. 참고로 저거 소주 아니에요. 물이에요. 진짜 물이에요. 이번엔 성공입니다.
됐어.
이제 맛있게 라면을 먹습니다. 국물 먼저. 앞에 소주병이 있으니 아침부터 처량하게 또 한잔하는 것 같습니다. 귀여운 척도 해봅니다. 소주병은 기분이 이상해서 치워버렸습니다. 이제 정리를 합니다.
마지막 바다를 바라보면서 오늘의 솔캠을 마쳐봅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으짜.